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분 묵상의 아브라함 정 박사입니다. 출애굽기 33장 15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구하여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요 출애굽기 33장이 어떤 장면인고 하니, 하나님이 모세 보고 이제 올라가라고 명령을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또 하시냐면은 34장 1절에서 나는 너희들하고 같이 안 가겠다. 왜 그러냐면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 내가 너희들을 치어서 전멸시킬까 진멸할까 걱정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뭐라 그랬냐면은 우리가 당신의 백성인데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는다면은 저희도 안 가겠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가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마음을 바꾸셔가지고 그래, 그러면은 내가 너희와 함께 가겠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저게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은 하나님이 어떤 그거를 정하셨어요. 뜻을. 너희 백성하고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 왜? 너희들을 진멸할까 걱정한다. 너희 목이 곧은 백성이다. 내가 그 꼴을 못 본다 이거죠, 하나님이. 그래서 그랬더니 우리가 당신의 백성으로 여겨달라 라는 모세의 기도를 듣고 하나님의 마음을 바꿉니다. 우리는 그런 게 많잖아요. 왜? 하나님의 뜻은 한 정해져 가지고 변하지 않고 계속 가는 거고, 오직 우리가 하나님 뜻에 맞춰야 된다라는 그런 식의 어떤 신앙을 갖고, 이런 신앙을 갖고 있는 분들은 아주 신앙심이 아주 좋으신 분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는데, 저 모습을 보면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모세가 하나님한테 간구를 해요. 기도를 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바로 들으시고 허용하십니다. 그리고 모세는 또 자기의 기도를 들었다고 14절에서 내가 너와 함께 친히 가리라, 너로 편하게 하리라 했음에도 불구하고 증거를 달라래요. 너무 모세가 우리하고 거의 수준이 비슷하지 않아요? 여러분도 하나님한테 증거를 요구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런 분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이고 여러분들이 간구하고 기도하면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에요. 물론 모세는 약간 특별한 그런 위치에 있는 분이긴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리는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뜻을 우리와 함께 하는, 그렇지만은 우리가 무엇이 조심해야 돼요? 목이 곧은 백성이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에 의지하는 그런 사람이 되면 우리의 기도도 들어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우리의 주여 주여, 우리의 곧은 목을 주여 부드럽게 합니다. 부드럽게 합니다. 주님 앞에서 surrender 합니다. 주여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당신의 백성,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멘.